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 베푸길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구별되어져서 아버지 월요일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영광의 소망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영원하신 변함없는 예수님의 약속만을 바라보고 우리도 신실하게 주님을 닮아가고 쫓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오직 예수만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게 된 종의 연약한 모습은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덮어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을 깨닫고 주님의 기쁨이요 면류관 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연약하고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지만요. 그러나 오히려 그 끝을 경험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고 베풀어짐을 그렇게 나타내는 문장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어떤 위기와 또 시련이 있을지라도 승리와 기쁨을 경험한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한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이제 저주하는 모습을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왜 뜬금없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일까요? 정답은 단순하죠. 열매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의 12절 13절, 우리 본문 12절 13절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시장하신 예수님은요, 한 무화과 나무를 보게 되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성전 근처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배고픈 사람 누구든지 와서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풍토와 문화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배가 고프셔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가까이 가서 열매를 찾아보셨다라고 그렇게 본문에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멀리서 나무를 보시고 열심히 열매를 찾아봤지만 그 어떤 열매도 이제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성경의 배경은요, 이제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열매를 맺는 그런 추수의 계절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보통 무화과 나무는 이렇게 설익은 열매가 먼저 맺어지고 그 이후에 추수 때에 상품성 있는 크고 좋은 열매들이 그렇게 맺어진다라고 합니다. 본문의 날이 이제 유월절, 약 4월 달이니까요. 그때는 보통 설익은 열매가, 작은 열매가 맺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찾아보시고 열매를 찾아보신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아무리 그 나무를 찾아봐도요, 열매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작은 열매, 설익은 열매가 한 개도 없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즉 그 나무는 추수 때에 어떤 정상적인 열매도 맺을 수 없는 잎사귀만 무성한 나무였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나무를 저주하시는데요. 우리 본문의 14절의 말씀, 우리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자들이 듣더라. 네. 예수님이 나무를 저주하시는데요. 예, 영원토록 너는 마치 이렇게 사람에게 얘기하듯이 너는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한다, 사람들이 먹지 못한다라는 끝, 심판, 종결의 말씀을 이제 완전히 끝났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어찌 보면 이해할 수 없는 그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저주하신 것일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아무 이유나 또 뜻 없이 저주하거나 이렇게 망하게 하는 분이 아닌데 어떠한 의미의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계신 것입니까? 예수님 없이는 열매를 맺을 수 없음을 이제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이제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이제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 몇 킬로미터 조금만 걸어가면요, 이제 큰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 그리고 이후에 헤롯 왕이 이렇게 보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여드는 그 성전이 바로 몇 킬로미터 앞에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성전 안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물건을 팔고 돈을 바꾸고 그렇게 부패한 타락한 성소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성소는 왜 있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렇게 화목하게 위함이죠. 그것이 성소의 목적이고요. 또 두 번째 성소의 목적은요, 이제 오실 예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게 하는 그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성소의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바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성소는요, 그 첫 번째 목표, 두 번째 목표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타락하여서 변질되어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당시 예루살렘 성소, 성전의 모습을 그렇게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후에 예루살렘 성전을 이렇게 저주하고 멸하시기 전에 먼저 제자들에게 그 무화과 나무 앞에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는 이제 썩는다, 끝난다라고 그렇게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는 외식, 노력은 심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 우리가 어떠한 환경과 배경과 조건 속에서도요, 다른 길이 없죠. 살아계신 예수님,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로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본다라면요, 능력과 또 은혜와 열매들이 어느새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로마서의 말씀을 보면 이방인들을 이제 어떻게 비유하고 있습니까? 접붙임, 돌감람나무 그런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농사를 해보시고 이렇게 열매를 맺어보신 알 텐데 바로 열매가 쉽게 맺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들이 예수님께 접붙임 됐기 때문에 때로는 여러 또 환난과 또 어려움, 시련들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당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한다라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열매들이 맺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여러 열매들이 있습니다. 뭐 구원의 열매, 또 성령의 열매, 또 빛의 열매, 의의 열매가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많은 열매들, 무수히 많은 열매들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그 열매가 어떻게 맺어집니까? 좋은 환경에서만 꼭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시고 그렇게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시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호세아서에 보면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말씀하시고, 또 이전에 사랑치 아니한 자를 이제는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화, 어떤 유대인이라는 어떤 선민, 뭐 그런 조건들이 아니라요, 이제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렇게 평강의 열매와 여러 열매를 맺도록 아버지께서 역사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방인들, 우리가 접붙임 되어진 우리들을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승리하신 것을 믿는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삶에 좀 어려움이 있고 또 시련이 있을지라도요, 또 예수님을 신뢰하고 부르짖고 살아간다라면요, 어느새 주님께서 우리들을 각자에게 원하시는 그런 열매들을 맺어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요셉이 그러했습니다. 여러 가지 또 오해와 또 어려움들을 경험했고요. 환경적으로는요, 도무지 총리가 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요, 어떤 시련과 또 어려움이 있어도요, 믿음의 수업을 잘 받아냈습니다. 성실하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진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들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성공을 경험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환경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승리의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전진한다라면요, 여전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 땅에서부터 여러 열매를 맺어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성도들을 향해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있을 때에도 또 성전에 있을 때에도 변함없이 감사하며 찬양을 했습니다. 때로는 돌에 맞고 태장에 맞았지만 기뻐했습니다. 왜입니까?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감옥에서도 주님께서 힘을 주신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하나님의 기쁨으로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환경이 좋지 않을 수가 있고 또 태생적으로 우리가 또 이렇게 모태신앙이거나 좋은 믿음의 배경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인정하시는 것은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믿고 사는 것, 우리가 환경이 좀 어려울 때일지라도 혹은 또 부유할지라도 변함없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산다라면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공급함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 우리 히브리서 11장 6절의 믿음의 말씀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변함없이 주님을 신뢰하고 또 찾는, 그래서 이 땅에서 열매 맺고 상을 받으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는데요. 그것은 이후에 있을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는 그런 외식하는 대제사장 또 율법가들을 향한 주님의 책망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이고 또 돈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곳에는 하나님의 은사와 구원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은요, 반대로 부유하나 혹은 그렇지 않을지라도 나를 찾아와 주신 또 변함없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그 열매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여러 가지 또 환경과 조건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의 공급자가 되어 주시고 승리케 해 주십니다.
우리들이 변함없이 처음의 믿음이 끝까지 변함없어서 예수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의의 열매, 또 평강의 열매, 빛의 열매, 모든 열매 내가 맺을 수 없지만 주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맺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또 한 주, 또 이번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